사실 이게 논쟁거리긴 해요. 네안데르탈인 때부터 이미 개를, 그러니까 늑대를 좀 순화시켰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오만 년 전으로 올라간다. 벨기에 고유동물 같은 경우는 삼만 육천 년 전에 늑대개가 발견됐어요.
왜 그러냐면 가능한 게 흰자위예요. 사람은 다른 동물과 달리 흰자위가 되게 커서 서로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의외로 개가요, 얼굴을 보면 흰자위가 보여요. 그저 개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알거든요. 가축이 안 되는 동물의 특징은 똑같이 있죠. 일단 오래 걸려. 코끼리 임신 기간만 이 년이에요. 뭐 속 터져 이런 것들은. 얼룩말 성격도 나쁜 데다가 우두머리를 쫓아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사슴 너무나 겁이 많아요.
인간과 같이 동굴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있고요. 개가 뼈가 부러졌는데 다시 붙어 있었던 흔적이 있어요. 오히려 사용한 도구라기보다 인간이 개를 사랑했었다는 증거는 뼈 자체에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뼈가 부러졌다가 붙은 게 뭐가 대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야생에서는 뼈가 한번 부러지면 죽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과학정모 이정모입니다.
안녕하세요. 경희대사학과의 강인욱이고요. 고고한 강교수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 고고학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참 되게 비극적으로 출발했어요. 왜냐면은 해방됐을 때 우리나라에서 발굴을 할 수 있는 고고학자 거의 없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한국 사람들의 발굴 참여를 아예 철저히 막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했는데 현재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발굴 기술 자체는 가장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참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발굴 기술을 수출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인데, 이슈는 무엇이냐? 아, 사실은 고고학계 이슈라기보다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우리나라는 건설 개발이 많잖아요. 그러면 건설을 하게 되면은 거기 필연적 유적이 망가지니까 구제 발굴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하는 프로세스인데 그 구제 발굴을 한다고 그래서 공사를 멈출 수 없다. 그 이슈가 너무 커요. 가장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중도 레고랜드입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그 말도 안 되는 그 일이 벌어진 게요. 중도 춘천 한가운데 섬이 있어요. 그 섬이 왜 비어있냐? 유적지니까 비어있었거든요. 그거를 발굴을 해서 거기다가 놀이동산 짓겠다. 근데 거기에서 고인돌 이백 개에 삼천 년 전 집자리 천이백 개가 나왔어요. 세계유산 나와도 진즉에 될 정도 급인데 그걸 사, 오 년 만에 다 발굴해서 없애버리고 놀이동산을 지었습니다. 저는 이게 보니까 과거에 비해서 기술 자체는 정말 나아졌지만 뭐라 그럴까, 경제개발이라고 하는 이슈 앞에서 고고학 유적의 보존과 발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정, 우리 정말 다 역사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고고학 유적과 우리가 함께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은 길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게 저한테는 가장 가슴이 아픈 이슈인 것 같습니다.
인류가 언제 처음 야생동물을 길들이기 시작했을까요?
길게 봐야 만 오천 년이죠. 그러니까 늑대가 개가 되었을 때부터 동물들을 길들였을 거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시점을 만 오천 년 이내가 어떻게 하는데 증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고고학적인 증거도 있고 그다음에 디엔에이 또 분석을 해도 변하거든요. 같이 살면서. 그러니까 시간을 대충 얼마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도 있고. 그래서 이건 뭐 되게 쉬운 방식이고요. 가장 첫 번째 된 가축은 아마도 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게 약간 좀 관장님 만 오천 년 말씀하셨는데요. 고고학계에서는 좀 다른 견해도 있어요.
네.
왜냐면 이게 이제 만 오천 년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개의 시작이 그때 되었고요. 그 전에 사실 이게 논쟁거리긴 해요. 네안데르탈인 때부터 이미 개를, 그러니까 늑대를 좀 순화시켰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오만 년 전으로 올라간다. 벨기에 고유동물 같은 경우는 삼만 육천 년 전에 늑대개가 발견됐어요. 그런데 이건 왜 얘기 안 하냐면요. 그때의 늑대개는 인간하고 같이 놀다가 살다가 못 견디고 그냥 다시 야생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의 개로 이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 오천 년 전에 했다는 거는 그 이전부터 이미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그러한 개에 대한 사랑은 좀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십만 년까지도 가도는 놀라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지만 어쨌든 뭐 갖고 있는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과학자들은 항상 최소한을 이야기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늑대개라는 것이 순화가 돼 있다는 건 오만 년 전까지는 일단은 고고학계에서는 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최초로 가축화된 동물이 정말 개일까요?
그렇겠죠. 지금 우리가 남아있는 거 보면요. 근데 개와 늑대는 사실 같은 동물이에요. 늑대가 Canis lupus예요, 학명이. 근데 우리 개가 Canis lupus familiaris예요. 이게 뭐냐면 개는 늑대의 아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는 늑대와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유전적으로 같기 때문에 교배도 가능합니다. 성격은 많이 달라요. 늑대는 약간 그 팀워크 만렙이에요. 팀워크 잘하고 이게 경계심도 만렙이에요. 그런데 개는 사람 눈치 만렙이에요. <laughs> 간식에 약합니다. 완전히 달라요. 성격이 달라진 거지 유전자는 똑같아요.
사실 이게 늑대가 어떻게 개가 되었냐에 대해서는 제가 유학했었던 그 시베리아 과학원에서 정말 재밌는 실험을 했는데, 벨랴예프라고 하는 과학자가 있었어요. 소련 시절에 러시아 과학원이라는 데가 뭐랄까 참 잉여스러운, 요즘 같으면 연구비 안 나올 실험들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옛날 사회주의 국가가 그런 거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정말 재밌는 결과 나오는데, 벨랴예프가 그때 은여우 모피 가공을 한다는 미명하에서 돈을 따와서 농장을 시베리아에 만들어서 은여우를 길들이기 시작했는데 이십 년 만에 얘가 순화가 돼버려서 귀도 막 딱 접히고 막 꼬리 흔들면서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었다는, 바뀌고 위에서 이게 이미 늑대 안에 어떠한 개 같은 성질, 좀 이상하네요 표현, 어떤 개 같은 특성?
맞아요. 얼굴도 바뀌고. 뭐.
<laughs> 그게 내재되어 있지 않았을까.
요즘은 개 같은 성질이라면 좋은 거예요. 어, 개 재밌어.
아, 그런가요?
뭐 이런 거 좋은, 좋은 거 뜻입니다.
어, 참 정말 그 늑대 개 같네. 아.
<laughs>
<laughs> 예, 근데 어, 재밌는 게 이제 두 번째 질문인 겁니다. 개가 먼저 인간한테 왔을까, 인간이 개한테 갔을까라고 하는데, 현재까지는요, 인간이 적극적으로 늑대를 길들였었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좀 더 많이 하는 게, 늑대가 되게 무섭지 않습니까? 늑대를 엔간한 그 정신으로는 길들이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이게 빙하기 때 인간이 지나치게 외롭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이 동반자 같은 게 필요한데 늑대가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하다면서요. 그리고 이렇게 볼 때 눈 마주치는 풍습이 있다고 하대요. 개와 똑같이. 그래서 그것이 인간들에게 와닿았을 것이고, 또 하나 사냥할 때 동반자로서 역할하면 상당히 사냥의 효율이 어떤 논문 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됐을 것이다. 적어도. 그러니까 늑대를 길들여서 사냥하면은 빙하기 때 눈 덮이지 않습니까? 훨씬 더 유리하게 사냥할 수 있었고 감수성도 있었고, 또 늑대 같은 경우는 인간한테 붙들면은 옆에 있으면 최소한 새끼 보장, 요즘 말하면 뭐 숙식 보장 거의 <laughs> 그런 것이 어떤 거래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거나 늑대가 먼저 왔을 것 같지는 않다라고 보고 싶은 게, 설사 늑대가 왔다고 할지라도 인간이 그 무섭다고 하면은 그걸 길들였을 리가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얘기해, 늑대가 사람을 선택했어. 저길 같이 살려고. 근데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가능한 게 흰자위예요. 사람은 다른 동물과 달리 흰자위가 되게 커서 서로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의외로 개가요, 얼굴을 보면 흰자위가 보여요. 그저 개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알거든요. 그래서 사람과 개는 그 감정을 주고받기가 참 좋은 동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인간은 눈이 발달돼 있고 시각이, 개는 후각이 발달되어 민첩하기 때문에 상당히 잘 맞았을 것이다라고 이제 사냥개 이론이죠. 결국은 고고학자가 이야기하는 거.
그러니까 왜 피노키오 가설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간 아기의 특징들을 개가 갖고 있는 거예요. 큰 눈, 그 다음에 둥근 머리, 개와 닮아서 사람들, 그런 것들에서 사람들이 아, 얘를, 개를 따가 늑대를 선택했다는 게 피노키오 가설이에요.
음,
쓰레기 더미 가설도 있습니다. 인간들이 뭘 많이 남겨놔. 그러니까 늑대 와서 먹을 게 많아.
하이에나 같은.
네, 그런 식에서 늑대가 또 사람을 선택했다는 것도 있고. 근데 어쨌든 피노키오 가설이든 쓰레기 더미 가설이든 뭐냐면 덜 무서운 늑대가 덜 외로운 인간을 만나서 서로 길들인 거죠. 그러니까 누가 누굴 길들였냐가 아니라 사람도 늑대를 길들였고 늑대도 사람을 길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길들이게 통한 거예요. 서로 간의 공감이 확장됐기 때문에 개와 사람은, 늑대와 사람이 같이 살면서 그가 개라고 하는 다른 존재가 된 거죠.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명도 똑같은데 아, 아종명 하나만 붙여놓고도 같이 살 수 있게 된 거죠.
갑자기 그 어린 왕자에 있는 명대사가 떠오르는데, 사마귀가 와서 하지 않습니까?
예,
나를 길들이면 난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뭐 이런 그런 이야기가 딱 그게 늑대가 개가 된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고대 인류가 가축을 길들이기 위해 사용한 가장 오래된 게 있나요?
어, 도구는 따로 나오는 게 없고요. 이게 있습니다. 이제 개가 동반자가 어떻게 될 수 있냐면요. 인간과 같이 동굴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있고요. 개가 뼈가 부러졌는데 다시 붙어 있었던 흔적이 있었다. 그럼 뭐 개가 부상을 입어서 계속 돌봐주었다. 그런 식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 만 사천 년 정도 정도 된 보면 유럽 근처에서 발견됐는데요. 그게 남녀가 묻힌 데 어린 강아지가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강아지가 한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얘가 유전적으로 치명적 결함이 있었던 강아지 뼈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거동을 못하는 강아지지만 계속 끌어안고 사랑했었다, 이뻐했었다, 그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더 오히려 사용한 도구라기보다 인간이 개를 사랑했었다는 증거는 뼈 자체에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뼈가 부러졌다가 붙은 게 뭐가 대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야생에서는 뼈가 한번 부러지면 죽는 거예요.
그렇죠. 죽어야죠.
사냥을 당해서.
예.
뼈가 다시 붙었다는 건 누군가 그 사이에 돌봐줬다는 거죠. 개를 가축하는 데 필요했던 도구는 아니겠지만 이런 거 있더라고요. 한 팔천 년, 육천 년 전, 기원전에 이때도 이미 울타리라는 게 있는 거예요. 울타리 흔적이 있을까? 울타리를 누굴 위해서 있을까? 굳이 개가 아니더라도 어떤 가축을 놔두기 위해서 썼겠지. 그러니까 이런 게 동물을 가축화할 때 필요했던 도구가 아니었을까 생각 들죠. 어, 양, 소, 염소 이런 거였겠죠. 그 다음에 보면 비트란 거 있어요. 말타기 비트 보면 동물들을 강제하기 위해서 대갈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재갈, 재갈.
그러면 이게 이빨 같은 데 남는단 말이에요. 흔적이. 그 당시 가축의 이빨에 재갈의 흔적이 있다는 얘기는 독을 썼다는 얘기겠죠. 뭐 요 정도가 아닐까요? 저는 뭐
개 길들인 거는 없고요. 지금 말씀하셨던 음. 것처럼 말 길들인 거는 지금 도구가 잘 남아있죠. 그게 한 오륙천 년쯤 전에요. 순화시켰을 때 이 양쪽 입 어느 사이에 끼워가지고 벌어져 있거든요. 벌어져 있고 마모된 흔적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재갈이었다. 그러면 누가 재갈을 발명했냐? 고대 유에스비 같은 거지 않습니까? 이거를 고대 카우보이가 올무 던졌으면 올무가 딱 걸리면은 그게 이제 못 움직이니까 거기서 기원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말 같은 경우는 정말 우리 마구라고 해서요. 정말 고고학자들이 아주 핵심적인 연구 주제이기도 합니다.
우선적으로 가축화된 동물들이 있잖아요. 공통적인 특징이 있을까요?
있죠. 아주 간단해요. 일단 빨리 자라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자라야 돼. 천천히 자라면 우리 가축할 수가 없어요. 빨리 자라고 초식이어야 돼요. 육식하는 동물은 우리 키울 수 없습니다.
비싸요, 단가가.
네. 그 다음에 줄 수가 없어. 빨리 자라고 초식이어야 되고 성격이 온순해야 되고 우두머리를 쫓아다니는 성질이 있어야 돼요. 그죠? 한 놈만, 양도 그랬잖아요. 한 놈만 딱 통제를 하면 다 쫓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양치기 개가 가능했던 게 한 놈만 하면 다 쫓아가. 그 양치기 개를 사람을 우두머리로 생각도 해요. 우리가 얼룩말 같은 못하잖아요. 얼룩말은 누가 없어요. 우두머리가 없어. 보통 말도 말대도 우두머리가 있어가지고 그 말 딱 몰고 가면 나머지 우르르 쫓아온단 말이에요. 뭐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말 잘 듣고 말 잘 듣고 잘 먹고 잘 자라는 애들, 그런 친구들이 가축이 되는 거고, 가축이 안 되는 동물의 특징은 똑같이 있죠. 일단 오래 걸려. 코끼리 임신 기간만 이 년이에요. 막 속 터져 이런 것들은. 얼룩말 성격도 나쁜 데다가 우두머리를 쫓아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사슴 너무나 겁이 많아요. 얘네 또 어디 갖다 두면요, 그러니까 약간 뭐 이렇게 패닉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원도 그런 거 많거든요. 사슴들 벽에 꽝 부딪혀가지고 죽고 이런 애들 많아요. 근데 이런 데를 키우기 좀 어려운 거예요. 가다도 나도 패닉 없이 다 자기 동료들이 있으면 같이 어울려서 겁안 먹고 야 풀 있으니까 풀 뜯어 먹으면 되겠네. 거기다 쑥쑥 자라고 새끼도 잘 나라고 한 명만 딱 통제하면 나머지 우르르 쫓아다니고 뭐 이런 친구들이 가축가 될 수 있는 동물이고, 그렇지 않고 고기 먹어야 된다. 그냥 가축화 할 수 없는 거죠.
하나 더 하자면요. 몇 가지 더 있는데 고학적 부분은 첫 번째 다이어트가 인간하고 겹치면 안 돼요. 인간도 먹을 게 없는데 <laughs> 물론 예외는 있죠.
예.
농사 짓고 나면은 음식에 부산물 먹는 돼지가 나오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는 돼지는 안 되는 게 있겠고, 또 하나 단순하게 고기뿐 아니라 그 밖에 부산물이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바로 가죽들. 옷 추우니까 가죽을 만들어 입어야 되고, 또 하나가 바로 유제품입니다. 유제품. 예전에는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고기를 오래 보존하는 게 힘들었거든요. 살아있는 거 아니면은 육포인데 살아있는 양이나 염소에서 계속 젖을 짜가지고 유제품을 만들어서 먹으면 그거는 장기간 보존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백질이 어떻게 되면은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이 잘 맞아떨어진다면은 그건 곧바로 가축 목축화가 될 수 있는 것이었죠.
동물의 가축화가 인류의 문명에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어, 저는 가장 큰 인간 문명 발달에 큰 영향을 준 게 말이 아닌가 싶어요. 말. 왜냐면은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재갈을 물지 않습니까? 원래 말은 먹는 말고기로서 키웠거든요. 말고기 맛있지 않습니까? 근데 말이 한 가지 단점이 너무 빨라요.
음.
빨라가지고 사람 이 목동들이 감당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무 던지다가 바로 재갈을 발명하는데 카자흐스탄에 보타이라는 유적이 있는데 오천오백 년 전에 이미 말 가축화가 되었어요. 이 보타 유적이요, 수천 마리의 말이 그냥 이 말뼈가 발견됐는데요. 대부분 말고기였거든요. 그 중에 몇 개의 말에서만 이 재갈을 물린 흔적이 발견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목동이 말을 통제하다가 하도 말이 안 듣고 도망가니까 열받아가지고 <laughs> 하나를 갖다가 길들인 것이었죠. 그래서 한동안은 이 말 젖과 고기를 만들었던 보타이, 카자흐스탄이 전 세계 말의 중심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바뀌어가지고요. 그 이후에 다시 개량화된 말이 나와서 우리가 현재 아는 타는 말들 있지 않습니까? 그거 나왔는데 알다시피 그 이후에 유목민들이 나왔잖아요. 초원을 제패한 흉노부터 시작해서 이 몽골, 선비족, 거란, 여진족, 그 모든 것은 결국은 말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다른 가축과 달리 실제 인간의 transportation, 운송을 담당했었던 말이야말로 진정 인류 문명을 바꾼 그러한 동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없었으면 도시도 없고 문자도 없고 지금처럼 우리가 고기를 매일 먹을 수도 못했을 겁니다.
그렇죠. 도시간 왔다 갔다 하는 수단도 없었을 테니까 인간의 문명의 발달이 정말 더디게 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문명 발달의 판을 바꿔놓은 게 가축인 것 같아요. 이 말이 웃긴 게 처음 생긴 게 어디냐면 아메리카 대륙이에요.
어,
아메리카에서 말이 처음 생겼습니다. 말이 원래 오천만 년 전에 북아메리카에서 처음 등장했어요. 그리고 한 계속 말도 진화하잖아요. 이백만 년쯤 전에 그 현대적인 말의 조상이 생깁니다. 말, 노새, 아니면 당나귀 이런 것의 조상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원래 북아메리카만 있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추워지니까 어떻게 해요? 연결되잖아요. 베링해가. 북아메리카에 있었던 것들이 다 아시아, 유라시아로 이동을 했어요. 그때 대략 일만 년 전, 기원전 일만 년 전 마지막 빙하기 때 대륙에 왔는데, 마지막 빙하기 때 정작 아메리카 대륙을 싹 다, 다 멸종해버려요.
음,
그 전에 연결됐을 때 말들이 유라시아로 왔어요. 말만 이동한 게 아니라 인간들도 이동하는 거예요. 아메리카 대륙으로. 아메리카에 데려간 인간들이 갔을 때 말들을 막 사냥하기 시작하고, 또 그때부터 기후가 변하면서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이제 말들이 견뎌내지 못했고 한 마리도 남지 않았어요. 싹 사라져버립니다. 웃긴 게 말의 고향이 아메리카 대륙인데 아메리카 대륙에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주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카자흐스탄에서, 카자흐스탄 초원지대에서 한 오천오백 년 전부터 이제 말이 길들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현재는 남아있는 야생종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발음도 되게 어려워요. 프셰발스키 말이라고 하는데,
저기 원발음은 프르제발스키.
예, 프르제발스키 좀 되는 거잖아요. 아, 이렇게 전공하시게.
아니, 그게 그 사람이 폴란드 계통 러시아 사람이거든요. 유명한 러시아 탐험가인데 이 사람이 처음 발견했죠.
예, 니콜라이 프르제발스키라는 사람이 이 이름을 따라왔는데 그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야생종이고 나머지 있는 모든 말들은 길들였다가 이제 탈출한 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릴 때 저거 많이 봤잖아요. 서부 영화에서 거기에 야생마들이 막 다니잖아요. 아메리카 대륙에. 걔네들은 뭐냐면 한 천오백 년대에 이제 스페인 사람들이 정복자들이 갖고 갔다가 도망가고 아니면 방치한 것들이 이제 살아남아서 거기를 지배하게 된 거죠.
풀어놓은 거죠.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기게 됐던 거예요. 이게 되게 비슷한 건데 정반대 얘기인 거죠. 낙타가 그렇거든요. 낙타. 낙타가 시작이 또 북아메리카예요. 이제 북아메리카에 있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건너와서 쌍봉 낙타되고 단봉 낙타되고 남쪽으로 가서는 알파카 라마 됐잖아요. 근데 지금은 북아메리카는 정작 한 마리도 안 남아 있어요. 근데 지금 야생 낙타가 제일 많은 곳은 놀랍게도 호주예요.
어, 왜? 호주까지 그거 갖다 풀어놨구나.
그렇죠.
<laughs> 예.
호주를 개발하면서 견인 동물로 갖고 갔죠. 잘 썼어. 근데 거기다 기차를 깐 다음부터는 낙타가 귀찮아진 거예요. 내 풀어놨어. 근데 거기는 또 포식자가 없어. 그 엄청나게 많아진 거예요.
호주판 황소개구리구나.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말도 아주 기구한 역사를 갖고 있는데 사람들이 말을 선택함으로써 사람들 문명을 갖게 됐죠.
사실 그 지금 말씀하신 야생말 이야기가 상당히 긴데요. 프르제발스키라는 사람이 십구 세기 말에 활동했었던 러시아에서 이 사람이 되게 중요한 사람인 게 처음에 이 사람이 탐험한 곳은 한국이었어요.
음.
함경남도 함경북도까지 와요. 왕조실록 보면은 프르제발스키가 왔다 간 기록도 있어요.
니콜라이 프르제발스키.
예, 예, 그 사람이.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을 제정 러시아에서 티벳 가는 길을 갖다가 찾기 위해서 파견하거든요. 실크로드로. 그래서 이 당시에 왜 그 로프너를 알죠? 왜 이동한다는 호수.
예.
그것도 발견하고, 근데 이 사람이 평생 꿈이 라싸에 가는 거였는데, 그 티벳 라싸.
음.
결국 출입을 불허하죠. 그 대신에 가는 길에서 눈물 머금고 돌아서는데 그때 티벳 고원에 이상하게 짧, 그 숏다리, 정말 다리가 짧은, 그리고 갈기가 정말 길다란 말을 발견합니다. 야생말이었죠. 프르제발스키. 이걸 포획을 해요. 그래서 이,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참 물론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렵게 졌어? 원래 폴란드 사람 이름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했는데 그게 원래 있었던, 다시 말하면 전 세계를 움직였었던 유목민들의 어떠한 야생말이었기 때문에 아주 이 표적이 됐어요. 채집에. 그런데 유럽에 간 프르제발스키가 다 죽습니다. 거의 다 죽고, 특히 독일 외 이 차 대전 때 다 굶어 죽고 해서 거의 멸종되다시피 한 거를 간신히 몇 마리 건져가지고 현재 몽골 초원에 풀었는데 몇 번 실패하다가 요즘에 후스타이라고 하는 공원에서 아예 프르제발스키 말을 갖다 풀어서 지금 꽤 번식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복원시켰죠. 근데 얼마 전에 또 디엔에이 연구를 봤더니만은 그게 완벽한 야생말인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그러니까 이 그 말이 연구는 길들여진 말이었다가 다시 이제 야생으로 돌아간 말이었다. 그게 섞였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실제 아까 말한 보타이에서 발견된 말은 프르제발스키 같은 이게 쇼다리 말입니다.
그 말들은 징기스칸 부대가 보면 되게 다부지고 왜 그런지 않습니까? 그 말이 아마 거기서 직접 간 말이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길쭉한 다리의 서양식 말은 그 이후에 한번 개량된 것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보면은 한 이천 년쯤 전에 흉노의 노용홀이라고 하는 흉노 고분에서 카페트가 나왔는데, 거기 보면 실제로 이렇게 프르제발스키에서 직접 기원한 몽골 말이 나오는데, 몽골 옆에 보면은 기사가 있는데 다리가 되게 짧아요.
음.
우리나라도 보면은 동해가 과하마라고 그래서 과일나무 밑에 지나가는 다리 짧은 말, 그게 아마 결국은 예, 그 포니 같은 말인데 아마 결국은 이게 프르제발스키 말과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작은 짧은 나무들, 숏다리 나무들이죠. 아니요, 저 프르제발스키. 나 이거 너무 힘들었던 게 처음에 피 알 지 더블유 아니 자음이 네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프르제발스키 모음이 두 개밖에 없어. 아, 저 이게 뭐 잘못 쓴 거 아니야? 그랬습니다.
저도 근데 그게 이 사람이 그나마 러시아로 넘어와서 러시아식 읽어서 제가 읽는 거예요. 프르제발스키라고.
예.
만약에 이 사람 실제 폴란드 발음이면 저도 아마 좀 힘들었을 겁니다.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 발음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참 그 폴란드 사람들 신기해요.
예.
<laughs>
유라시아랑 아프리카, 아메리카 그러니까 지역별로 동물의 가축화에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그게 유라시아가 제일 좋았어요. 유라시아 대륙에는 가축화가 가능한 대형 포유류가 많았습니다. 말, 소, 돼지, 염소, 양, 개, 닭 다 있었고 얘네들 뭐 순하디 순하고 풀만 먹고 빨리 크고 번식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라시아는 그러니까 뭐 문명이 발달하기 좋았던 거예요. 가축화하기 좋고. 그러니까 어떻게 당연히 유라시아에서 그 문명이 발생할 수 있었을 겁니다. 오랫동안 가축화 실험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아프리카는 왜 어려웠냐? 아프리카의 얼룩말, 겁도 많고 공격성 있고 주인 안 따르고 버팔로, 하마, 어, 위험하고 기질이 불안정해요. 또 아프리카에는 또 질병 벨트가 있습니다. 이기 때문에 가축하기 되게 어려운 거예요. 한번 병들면 싹 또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말소가 쉽게 병에 걸릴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사육하기 너무 어려웠어요. 그다음에 사막과 열대 우림 등 같은 생태계가 세로 방향으로 있어가지고요. 세로 방향의 특징이 있잖아요. 기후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축 기술의 전파가 어려웠습니다. 그 대표적인 건 남아메리카 더 그러죠. 남아메리카 어떻게 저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기후가 끊임없이 바뀌어요. 추운 데에서 열대 지났다 다 추운 데까지 갑니다. 원래 대형 가축도 없었어요. 남아메리카는 기껏해야 뭐 알파카 라마밖에 없었잖아요. 알파카 라마도 고산지대밖에 없었어요. 말, 소, 돼지, 닭 이런 거 아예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아메리카는 기본적으로 없어서 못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 문명이 발달 안 해서 못한 게 아니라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옛날에 있었던 거 있잖아요. 마스토돈이니 큰뿔 사슴 같은 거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지만 이런 대형 동물들은 다 대량 멸종해버렸고 일찌감치 딱 접촉을 하면서 사라져버렸어요. 가축화될 기회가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아메리카 대륙은 길다는 거예요. 문명이 위아래로 펼쳐지면서 유라시아 옆으로 펼쳐갔잖아요. 같은 온도대로 펼쳐가면서 가축화 기술이 펼칠 수 있었는데 아메리카 대륙은 좁은 안데스 산맥 옆에 좁은 길을 통해서 와야 되는 거예요. 한쪽은 밀림이고 한쪽은 높은 산이고. 그러니까 안데스 산맥의 서해안 쪽으로 가야 되는데 옮겨갈 때마다 기후가 급격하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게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 가축화 기술이 전달되기는 어려웠던 거죠. 총균쇠에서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이 별것도 아닌 얘기를 본문만 육백칠십 페이지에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전문가들이 보면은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좀 이렇게 많이 논쟁거리 많은데 역시 뭐라 그럴까, 영어권에서 쓴 사람들은 일단은 이름이 반을 먹고 들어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근데 한편으로는 저는 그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특히 우리 이정모 관장님 같은 정말 분이 많이 필요한 게, 우리 각각의 어떠한 개인 전문 분야 중요하지만 그걸 엮어낼 수 있는 거대한 담론으로 이어내는 게 필요한데 한국은 거의 그런 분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제레미 다이아몬드는 이 사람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그와 같은 맞든 틀리든 엮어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한테는 큰 장점이었겠죠.
그 생물 지리학의 창시자예요, 그분이.
음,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만들었어. 많은 예들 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부인도 짜증냈대요. 아니 한두 가지만 얘기하지 똑같은 얘기를 예를 삼십 개나 드냐. 그러니까 다이아몬드가 아유 내가 이게 예를 삼십 가지나 찾았는데 어떻게 한두 가지 씁니까? 다 써야지. 그러다 보니까 결과가 뭐예요? 사람들은 총균쇠 다 갖고 있지만 끝까지 읽는 사람 몇 명 없어요. 지쳐버려요. 저는 그 책 백 페이지만 쓸 수 있습니다.
여기 <laughs> 지금 뭐 수많은 뭐 소라든지 양, 염소, 이 말 다 유라시아인데요. 약간 특이한 맥락이 바로 닭인 것 같아요. 닭. 우리 정말 요즘에 한국은 거의 치킨 하면 다들 뭐 좋아하시는데 의외로 닭은 유라시아가 아니라 남쪽 바닷가 쪽에서 처음 발견되었던 것 같고요. 인더스, 모헨조다로에서 닭이 처음 나오긴 나오는데 한국도 의외로 닭이 되게 늦게 나오고, 우리 지금은 닭이 맛있는 그러한 새인데 과거에 있는 닭은 신성한, 함부로 잡아먹거나 그런 것이 아니었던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닭이 없냐? 닭을 굳이 키울 이유가 없는 게 지천에 깔린 게 꿩이잖아요. 중국이 또 왜 만물 중국 기원설 이야기하잖아요. 툭하면 다 중국 기원이라는데 얼마 전에 한번 또 닭도 이 중국 기원이라고 해서 막 칠천 년 전에 나왔다라고 했는데 그게 논쟁인 게 이게 닭이 아니라 꿩인 것 같다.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라 같은 경우는 왜 계림 하면 뭐 그렇게 하고, 이 심지어는 인도에서는 신라를 구구라 예설타라고 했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꼬꼬대 꾸구 구구라.
어...
한국 사람들은 저기 이거 할 때 꼬꼬댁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인도 유러피안 사람들은 닭 울음소리를 꾸꾸루까 꾸꾸 이렇게 하잖아요.
어, 내가 독일에 십 년 사는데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요.
어 저기 그 러시아 말 꾸꾸루까, 그 다음에 프랑스 말 꾸꾸리꼬 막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인도 유럽은 다 공유한대요. 꼭기호가 아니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바로 위대한 신을, 닭 치킨 신을 갖다가 숭배했었다. 그러니까 그것만 차이가 있는데 그 언제부터 이것이 발달됐냐? 바다를 통한 대항해 시대 때 사람들이 신선한 달걀을 낳으면서 이제 고기도 주는 닭이니까 같이 데리고 키웠다.
마치 소가 젖주듯이 아주 이게 좋은 거였죠.
예, 그러니까 치킨은 약간 다르게 이 대륙이 아니라 바다를 통한 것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치킨을 먹기 시작한 게 그냥 천구백이십 년 이후에 미국에서 일단 대량 공장식 사육이 시작해요. 그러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 고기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대개 한 천구백오십 년부터 여섯 번째 대멸종 인류세라고 하잖아요. 생물학적 특징이 있었는데 인류세의 생물학적 특징이 바로 닭뼈입니다. 전 세계 모든 땅에서 닭뼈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먹기 시작하면서 한국 사람이요, 일 년에 먹는 프라이드 치킨이 십억 마리입니다. 십억 마리 많은 것 같지만 오천만 명으로 나누면 이십 마리밖에 안 되긴 해요.
그것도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천만 명 안에는 아직 이빨이 안 난 갓난애도 있고 이빨 다 빠지신 분도 있고 스님도 있고 채식주의도 있으니까 훨씬 많이 먹어야 되죠. 먹는 사람들은 삼십 마리, 사십 마리 먹겠죠. 저는 요즘 심장이 안 좋아서 이제 치킨을 끊었지만 내가 이천이십삼 년에 한번 세봤어요. 내가 얼마나 먹나. 정확하게 칠십육 마리를 먹었습니다. 보통 먹을 때 일딱을 해요. 편하게. 남들이 같이 먹을 때도 있잖아요. 그때는 여덟 조각을 한 마리로 그냥 계산을 했어요. 참고로 그러니까 많이 먹더라고요. 의외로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초등학생들도 보통 삼십 마리 이상은 먹는다고 봐야 되죠. 그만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단백질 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축화라는 것은 농업이랑 같이 시작되는 거예요. 농업과 가축화는 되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그 어떤 사람들은 농업을 하고 어떤 사람은 하지 못했냐? 왜 파푸니아 뉴기니아 사람들은 그걸 하지 못했고 왜 저 남미 사람들은 뭐 가축하지 못했냐? 이런 얘기할 때 예전 사람들은 뭔 얘기냐면 문명의 차이다. 그 사람들 얼마나 똑똑하냐 덜 똑똑하냐 차이다. 어떤 사람은 더 부지런하고 덜 부지런하냐 나눴을 때 제레드 다이아몬드 정리한 게 그거예요. 그 어떤 문명의 그 사람들이 더 뛰어나고 뛰어나지 아니고가 아니다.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그 자연에 있는 조건이 달랐을 뿐이다. 어떤 환경에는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어떤 환경은 가축을 키울 수 있었을 뿐인 거지, 백인들을 그 자리에 갖다 놨었다면 그들도 여전히 못했을 것이다. 그 남미 사람들, 파푸아 뉴기니 사람들도 유라시아계에 살았으면 그들도 일찌감치 문명을 발생시켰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문명의 발달에 가장 중요했던 요소가 뭐냐? 총, 균, 쇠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농업을 통해서 전문화가 되면서 총을 갖게 되고 또 그들이 균도 퍼뜨려 내고 문명의 결과들을 이야기하는 걸 그 세 가지 그 키워드로 이야기하는 거죠. 저는 여러분에게 총균쇠를 읽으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를 봐라. 그러니까 유발 하라리 저 만난 적이 있거든요. 내가 물어봤어요. 야, 내가 보기엔 유발의 사피엔스 네 책의 앞에 절반은 총균쇠 베낀 거다 그랬더니 움찔 살 줄 알았지. 그래요. 베꼈다 어쩔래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분이 옥스퍼드에서 역사학을 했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역사에 관심이 없대요. 그들의 역사는 히브리의 역사, 구약의 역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주짜리 교과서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칠 줄은 몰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전 되게 좋은 책이라 생각합니다. 뒤쪽 절반은 약간 이상한 얘기도 있지만 앞에 절반은 총균쇠를 잘 정리하고 또 데이터를 업데이트했어요. 칠십 년대 데이터가 아니라 특히 고등학생 같으면 대학 가기 전에 한번 두꺼치 한번 읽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총균쇠는 끝까지 못 읽어요. 재미가 없어서. 사피엔스는 재밌으니까 끝까지 읽을 수 있는 책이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라.
사실 뭐 이제 뭐 지금 가축 얘기는 저는 가축 중에 가장 신기한 가축이요. 저는 소 같아요. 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소 요리가 가장 세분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백 몇 가지를 우리는 분리해서 먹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소 뿔도 파내서 먹고 꼬리, 발도 다 먹잖아요, 우리는. 근데 우리보다 두 번째로 요리를 많이 먹는 데가 마사이족인가 같은데 그게 한 사십 가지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는 농경 민족이고 소를 별로 키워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세분해서 먹을 수 있었는가?
또 동시에 소는 맛있는 고기인 동시에 가장 신성시 여기는 동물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정말 재미있는 게 예전에 보면은 꿈 얘기 하셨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꿈에 소 나오면 보통 조상님 나오는 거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경외감과 동시에 가장 우리가 맛있게 먹는 발달되어 있는 게 또 이 소기 때문에 사실 소 자체가 오록스라고 하는 옛날 야생소에서 시작됐는데 야생소는 크기가 이 미터 이상 되는 엄청 거대했다고 저 들었거든요. 그런다면 이제 그러한 경외로운 거에서 우리의 근처에 동반자가 되었고, 저는 지금도 궁금해요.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하다 이렇게 소를 진짜 발골해 먹는 그 기술이 발달했을까? 저는 몇 가지 생각 중 하나가 북방에서 내려왔었던 그러한 사냥하던 사람들이 우리 안에 같이 살면서 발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말한 것처럼 어떤 동물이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그들이 거기서 얼마나 가축의 동물을 극대화해서 이용할 수 있는가라는 것이 진정한 어떤 문명의 기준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게요. 예전에 왜 남극을 탐험할 때 노르웨이 아문센하고 영국의 스코트가 경쟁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야기를 보면 참 재밌었던 생각이 드는 게, 남극이라는 동네에는 그 동물이 없으니까 영국의 스코트는 스코틀랜드의 말을 가지고 갖고 이거 탈 것 이용하고, 아문센은 개를 이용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문센이 결국은 이겼죠. 그걸 가지고 미개한 저 아문센은 그 개를 뭐 썼다는 엄청 음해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저는 이 가축이라는 걸 보면 아까 정말 중요한 지적하셨는데 인류 역사에서 무엇이 더 우수하고 열등한 동물이다, 그러한 논쟁보다는 얼마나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문명을 선도한 것으로 이용했는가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정말 한국의 소는 정말 특이한 존재가 아닌가 싶습니다.